오늘 말씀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훈독하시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말씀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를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동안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 주셔서 우리 그 말씀 오늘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간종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며 우리 모든 성도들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한 다락방에서 있었던 사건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가게 하지 못하게 함으로 인해서 10가지 재앙이 나오는데, 마지막 장자가 죽는 그런 재앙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넘어갔다. 네, 넘어갔다. 그것이 하나님 백성이 살고 있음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고 있음을 표시하는 표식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서 갔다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명절로 이렇게 지키는 그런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 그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문설주에 발랐을 때에 죽음의 사자가 그것을 보고 넘어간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또 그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케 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절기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날은 지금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 잡히시고 그 다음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밤을 지금 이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그 밤에 이 다락방에 모여서 만찬을 행하시잖아요. 만찬을 행하실 때에 우리 18절 말씀을 보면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에 당신이 십자가 지고 죽으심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합니다. 나를 팔 자가 있다. 그것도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판다는 것이죠. 굉장히 이 말씀을 제가 생각해 보면서 느끼는 게 무엇이냐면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많은 아픔을 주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가족이 서로에게 부딪히다 보면 이런 아픔도 주고 저런 아픔도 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는 하루에도 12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지 않는 일들을 우리가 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말로, 또 우리가 행함으로, 듣는 것으로, 보는 것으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의도하든 의도치 않든 간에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에요. 19절 말씀 보면 그들이 근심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제자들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한 사람씩 대답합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이렇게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을 때 우리도 어떻게 대답을 할 것인가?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기회를 주십니다. 언제까지 주시죠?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기회를 주십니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에요. 물론 예수 믿으면 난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면 난 천국 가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발을 딛고 사는 동안은 정말 하나님 앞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원하든 원치 않든 죄를 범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께 우리에게 우리의 힘 달라고, 능력 달라고, 감당할 수 있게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0절 말씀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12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렇게 빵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는 그 문화입니다. 그래서 12명이면 한 사람 한 사람 다 그릇을 놓고 먹는 것이 아니라 뭐 세네 명이 함께 한 그릇을 사용해서 그 빵을 찍어서 이렇게 먹는 그런 건데, 그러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 앉았다는 소리겠죠. 굉장히 큰 친밀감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친밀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자가 예수님을 판다. 굉장히 좀 서글픈 그런 이야기지요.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는 아니지요, 아니지요 대답할 때 이 가룟 유다도 그런 생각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예수님은 기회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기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가룟 유다도 이 이야기를 할 때 생각이 수만 가지 머릿속에서 막 돌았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실 텐데, 하나님이 원하지 아니하실 텐데, 하나님 영광 가리는 것인데, 그러면서도 죄 짓는 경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참 그게 우리 인간의 연약함인 것 같아요. 그리고는 후회하죠. 그리고는 후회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그 가룟 유다도 그러한 과정 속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이 그런 일들을 아시고 말씀하실 때에 굉장히 큰 자책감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파는 일에 앞장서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21절 말씀 보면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겐 화가 있으리로다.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쓰임 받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쓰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시골에서는 저도 서울에서 살았지만 이렇게 아궁이에 불을 떼서 나무를 떼가지고 이렇게 방을 따뜻하게 만드는데, 이렇게 불 이제 나무를 집어넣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부지깽이 같은 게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불쏘 이렇게. 그러면 나무를 밀어넣고 밀어넣고 하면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그것도 타가지고 짧아집니다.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쓰다가 다 쓰고 불 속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그냥 태워버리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쓰다 쓰다 하나님 쓰다 쓰다 그냥 하나님 앞에 귀한 도구로 쓰임 받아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부지깽이처럼 그냥 그렇게 쓰임 받다가 끝나는 인생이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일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요 영광으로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짓고 하나님의 범죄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이렇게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어떤 일을 우리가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것은 기뻐하실까 기뻐하지 아니하실까, 그것을 한번 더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더 신중하게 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의 기쁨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룟 유다처럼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인생이 아니라 화를 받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요 기쁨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